옛날 한양에 이찬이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찬은 조정관리들의 옷을 만드는 상의원에서 정사품의 관직 상의판관을 맡고 있었습니다.
아들아, 내가 연로하여 걷기조차 벅차구나. 허나 내가 한 사람 몫을 너끈히 해내니 내게 일을 맡기고 은퇴해야 할 것 같다.
아버님, 걱정 마십시오. 저 이찬이가 아버님의 명성에 먹칠할 것 같습니까? 반평생 넘게 일만 하셨으니 이제는 여생을 즐겁고 편하게 보내십시오.
원래 상의원을 관리하던 사람은 이찬의 아버지 이준구 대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나이를 먹어서 은퇴해야 했지요. 그래도 듬직한 아들이 과거에 급제하고 승승장구하여 상의판관까지 되었으니 아무런 걱정 없이 은퇴할 수 있었습니다. 이찬은 아버지의 뒤를 잇자마자 상의원에서 매입하는 비단과 솜, 가죽, 모시 등 각종 재료의 재고 관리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장부를 살펴보니 비단 매입가가 비정상적으로 높은 겁니다. 이에 이찬은 곧바로 상의원의 하급 관리인 상의주부를 호출했습니다.
이보시오, 상의주부. 여기 상의원에서 매입하는 비단 가격을 한번 살펴보시오. 무언가 이상하지 않소?
예, 나으리. 시세가에 비해 지나치게 높게 측정되어 있사옵니다.
그렇소. 이 가격은 거의 두 배는 커녕 세 배는 되는 것 같소. 당체 어느 상단에서 무엄하게 조정에 사기를 치고 있는 거요?
본래 상의원은 대대로 옥련단이라는 곳에서 비단을 매입하고 있지요.
음, 일단 이번 달치 비단까지만 거래하고 추후 다른 상단을 찾아봐야 할 것 같소.
이찬은 그렇게 말하고 고민에 빠졌습니다. 비단은 굉장히 중요한 재료로 다소 가격이 나가지만 절대 품질이 떨어져서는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거래하는 옥련단은 후려치는 가격으로 비단을 납품했지만 품질 하나만큼은 최상급이었거든요. 그렇게 집무실에서 머리를 싸매고 있던 이찬은 뜻밖의 좋은 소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학당의 동문이었던 친구인 봉준이가 찾아왔는데 글쎄 최근 중국으로 활로를 뚫어서 질 좋은 비단을 시세가보다 훨씬 낮은 가격으로 납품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조선시대 당시 중국은 비단 제조 기술에 있어 그 어떤 나라보다 앞서 있었습니다. 섬세한 직조 기술과 다양한 염색 기술을 통해 고품질의 비단을 생산했지요. 따라서 그 가격 또한 억소리가 나올 만큼 비쌌는데 시세가보다 싸게 매입할 수 있다는 소식은 그야말로 호재였습니다.
이보게, 내 자네가 내 동문이니 훨씬 싼 값에 쳐주겠네. 어떤가?
대신에 비단 매입은 우리 상단에서 독점으로 하는 걸세.
좋네. 그러면 그렇게 합세. 일단 보고를 올리고 문서를 꾸려야 하니 한양에 머물며 기다리게.
이찬은 조정의 관리들에게 더 품질 좋은 의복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사실에 기뻤습니다. 게다가 아버지의 뒤를 물려받자마자 벌써 큰 공을 세운 것에 뿌듯했습니다. 이찬은 모든 절차를 빠르게 진행했습니다. 옥련단에게는 이제부터 거래를 끊겠다고 통보하였지요. 옥련단은 그 소식에 화들짝 놀라서 몇 번이고 서신을 보냈지만 이찬은 보는 족족 찢어서 불태워버렸습니다. 아무렴 사기꾼의 변명을 들어줄 생각은 추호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일하던 이찬은 뜻밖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니 글쎄, 옥련단의 단주가 직접 이찬을 찾아온 겁니다. 그리고 옥련단 단주의 정체를 보고 이찬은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대형 상단의 단주가 여인인 것을 넘어 입이 떡 벌어질 만큼 아리따운 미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상위판관 나리. 소녀는 서영이라 하옵니다. 옥련단이라는 소박한 상단을 이끌고 있지요.
서영은 길고 검은 머리칼을 가졌는데 그 머리칼은 밤하늘의 비단결처럼 부드럽고 윤기가 흘렀습니다. 얼굴은 달덩이처럼 희고 둥그스름하며 그 위에 자리 잡은 눈은 마치 가을밤 하늘의 별처럼 빛났습니다. 눈동자는 깊고 검어 눈을 마주치는 순간 마치 홀린 듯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이찬은 입을 벌리고 멍하니 서영을 보다가 황급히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옥련단이 지금까지 덤태기를 씌워서 비단을 납품했다는 사실을 상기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다시 보니 아름다운 서영의 외모가 사람 거죽을 뒤집어쓴 요사스러운 요괴처럼 느껴졌지요. 이찬은 인상을 구기며 눈을 흘겼습니다.
상의원에서는 이미 옥련단과 거래를 끊었소. 굳이 어렵게 찾아오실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만.
판관님, 부디 노여움을 거두시고 소인의 말을 들어주시옵소서.
서영은 공손하게 절을 하며 다소곳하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자 이찬은 뾰족했던 마음이 주책 없이 가라앉았습니다.
좋소. 그러면 어디 변명이라도 한번 해보시오.
감사하옵니다. 예로부터 저희 옥련단은 대대로 상의원의 면직물과 비단을 납품해왔습니다. 헌데 앞서 선대께서 상의원 상의직장과 직접 거래를 하였고 납품가는 그때 정해졌습니다. 저는 선대가 정해놓은 거래대로 성실하게 고품질의 비단을 납품하였고요.
허, 그렇다면 지금 선대와 우리 상의직장 탓을 하는 거요?
아이고, 아닙니다. 제 말의 요지는 이참에 새로 가격을 맞춰서 재계약하는 것이 옳다는 것이지요.
이찬은 뻔뻔하게 재거래하자는 서영의 태도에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이찬이 현재 비단 시세가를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또 어떻게든 속여먹으려는 속셈이 분명했지요. 이찬은 탁자를 세게 후려치며 호통을 쳤습니다.
이런 부끄러운 줄을 모르는 작자 같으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어딜 감히 상위판관 이찬 앞에서 낯짝도 두껍게 뱀처럼 혀를 놀리는 겐가. 그 사이 내가 조선 땅 비단 가격을 알아보지 않았을 것이라고 안일하게 생각한 건가? 어림도 없지. 자네가 세 배가 넘는 가격으로 납품하였고 그에 대한 차액으로 막대한 이익을 챙겼던 것을 이미 알고 있네. 와서 용서를 구하지는 못할 지언정 또 거짓말을 하려고 해.
이찬의 호통에 서영은 화들짝 놀라 입을 가렸습니다. 그리고는 고개를 깊게 숙여 납작 엎드렸지요.
판관 나으리 부디 노여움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소인이 큰 잘못을 저질렀사옵니다.
시끄럽소. 더 이상 이야기할 것도 없지. 이제부터 옥련단과의 거래는 일절 없을 것이오. 아울러 지금까지 옥련단이 행했던 거래 내역과 조정에 납세한 장부를 모두 공개하시오. 또 어떤 더러운 계략으로 부당한 이익을 챙겼는지 내 아주 낱낱이 조사할 거요.
이찬의 일갈에 서영은 몸까지 떨며 애원했습니다. 부디 거래를 끊지 말아달라고 말이죠. 심지어 처량하게 이찬의 발목을 와락 붙잡았습니다.
한 번만 다시 생각해 주셔요. 저희가 비록 가격을 속였을지언정 품질만큼은 항상 최상등품으로 드렸습니다. 이는 참말입니다. 아마 조선 땅 어디서도 저희 비단만큼 품질 좋은 물건을 드리지 못하였을 겁니다.
그렇겠지. 하지만 이번에 우리는 중국산 비단을 받을 것이니 자네의 그 잘난 비단은 이제 필요 없소.
이찬은 의기양양하게 웃으며 발을 흔들어 서영의 손을 뿌리쳤습니다. 서영도 적지 않게 놀란 듯 했지만 금세 표정을 굳히며 말했습니다.
중국산 비단의 품질은 대단하지요. 하지만 저희 비단은 그에 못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 거래를 유지해 주신다면 가격은 물론이고 특등품으로 준비하겠습니다. 게다가 조정의 대신나리님들에게 국산 비단을 입혀야지 아무렴 중국 물건을 사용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찬은 서영의 말에 순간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아무렴 아리따운 여인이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부탁하는 데다 더 고품질의 비단을 싼 가격에 납품하겠다니 설령 재계약을 하지 않을지언정 한번 상품을 살펴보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좋소. 그러면 어디 그 자랑이라는 비단을 한번 내 눈으로 보고 판단하겠소.
감사합니다, 나으리. 한 주의 시간만 주시면 완벽하게 준비하여 나리님을 맞이하겠습니다.
서영은 활짝 웃으며 크게 절을 하고 돌아갔습니다. 이찬은 서영이 돌아가고 나서 다시금 또 고민에 빠졌죠. 그리고 잠깐이었지만 서영의 미모에 마음에 흔들린 자신에게 크게 실망했습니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이미 뱉은 말이고 응당 사내라면 뱉은 말에 책임을 져야 하는 법이죠. 이찬은 복잡한 마음으로 옥련단 방문 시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때가 되었지요. 상의원에는 서영이 보낸 멋들어진 가마가 도착했습니다. 한 주간 시간을 달라고 하였는데 정말이지 만반의 준비를 한 것 같았습니다. 이찬은 가마를 타고 옥련단으로 향했습니다.
상위판관 나으리. 옥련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시는 길은 불편 없으셨습니까?
별일 없었소. 그것보다 어서 특등품 비단을 보여주시오.
너무 급하게 마음먹지 마시고 오신 김에 전체적인 옥련단을 구경시켜드리겠습니다.
이찬은 심드렁하게 대답했지만 서영의 얼굴을 보니 다시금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다시 봐도 정말 아름다운 여인이었지요. 이에 이찬은 얼굴을 붉히며 헛기침을 하였습니다. 정말이지 파렴치한 복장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찬은 서영의 손에 이끌려 뽕나무밭부터 창고, 누에 농장까지 시찰하였습니다.
저희 비단은 엄선한 누에를 뽕잎을 먹이며 키웁니다.
확실히 누에의 상태가 좋구려. 움직임도 활발하고 살에 윤기도 흐르는구먼. 오호라, 탄력도 좋소. 이 정도면 훌륭한 비단실을 뽑아내겠소.
처음에는 심드렁했지만 옥련단을 살펴보니 과연 단주인 서영이 큰 소리를 칠만했습니다. 서영은 한결 부드러워진 이찬의 태도에 화색을 보였습니다.
그 말이 정답이옵니다. 나으리, 이쪽으로 또 오십시오. 여기가 비단 창고이옵니다. 특등품 비단은 이곳에서 따로 보관하여 관리합니다. 그리고 저희 옥련단만의 비결이 감춰진 곳이지요.
뭔가 다른 공정을 거치는 거요?
그렇사옵니다.
서영은 그렇게 말하며 거대한 창고로 이찬을 안내했습니다. 그리고 큼지막한 문 앞에 섰지요. 기분 탓이었지만 무언가 달콤하고 부드러운 향기가 문틈으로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서영은 문손잡이에 손을 얹었습니다.
그러면 문 열겠사옵니다.
서영이 문을 확 열어젖혔습니다. 창고 안은 바깥에서 보던 대로 굉장히 넓고 큼지막했습니다. 하지만 빛을 모두 막아놓아서 어두컴컴했지요. 안이 잘 보이지 않았기에 서영이 이찬의 손목을 붙잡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찬은 상상도 못한 광경을 보고 말았지요. 안에는 헐벗은 아리따운 여인들이 가득했습니다. 여인들은 비단을 조심스럽게 옮기고 손질하고 있었지요. 모두 일에 열중하고 있어서 땀을 뻘뻘 흘리고 있었습니다. 이찬은 그 모습에 입을 떡하고 벌리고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서영은 이찬이 그러거나 말거나 신이 나서 떠들었습니다.
보이십니까? 이 비단이라는 것은 자고로 선녀의 살결처럼 매끄러워야 하고 처녀의 속눈썹처럼 가벼워야 하지요. 그렇기에 저희 상단은 아름다운 여인을 선별하여 상등품 비단을 맡기어 특등품으로 마지막 가공을 합니다.
이게 이런다고 특등품 비단이 된다는 거요?
암요. 자, 여기 이 비단을 만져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아주 보드랍지요?
이찬은 얼굴이 벌게져서 서영이 건넨 비단을 만져보았습니다. 서영의 말대로 감촉이 매우 훌륭했습니다.
이제 저희 옥련단의 가장 은밀한 부분까지 모두 보셨사옵니다. 마음을 좀 바꾸셨습니까?
이찬은 그런 서영의 달콤한 속삭임에 정신이 혼미해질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여인들도 이찬을 둘러싸며 저마다 자신의 비단을 만져달라고 아우성을 쳤습니다.
나으리, 저의 것도 한번 만져보셔요.
어떠셔요? 천상의 감촉이지요?
이찬은 미인들의 육탄 공격에 혼이 쏙 빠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이찬은 거칠게 고개를 저으며 정신을 차렸습니다. 친구인 봉준이와 맺은 신의의 약속을 저버릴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옥련단의 단주가 미인계로 상황을 해결하려고 한다는 것이 생각에 미치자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올라왔습니다.
이런 요망한 것들. 감히 상위판관을 유혹하여 사리사욕을 채우려고 해. 썩 물러가라.
이찬이 근엄한 목소리로 호통을 치자 여인들이 화들짝 놀라서 뒤로 물러섰습니다. 이는 서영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찬은 화를 내며 창고를 빠져나왔습니다. 그런데 서영은 그런 이찬의 모습에 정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대단한 선비였지요. 보통 자신의 유혹의 대부분의 사내들은 침을 질질 흘리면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금방 속아 넘어가기 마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찬은 넘어갈 듯 하다가도 금방 정신을 차리고 유혹을 뿌리쳤습니다. 그런 모습에 서영은 이것이 진정한 사내의 모습이 아닐까 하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한 주간 준비한 것이었다면 아주 헛수고였소. 잠시나마 옥련단이 괘씸하고 죄를 뉘우쳤다고 생각한 내가 잘못 생각했구려. 계약은 끝이오.
이찬은 그리 말하고 몸을 획 돌려나갔습니다. 앞으로는 다시는 옥련단과 얽히지 않을 것이라 맹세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상의원으로 돌아갔습니다. 이후 옥련단의 단주 서영에게는 아무런 서신도 받지 않았습니다. 봉준이에게는 연락을 하여 중국산 비단을 공급받는 것으로 계약을 체결하고 돈을 지급했습니다. 그렇게 어느덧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지요. 그리고 납기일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이상하다. 아직도 연락이 없느냐? 비단은 오지 않았고?
예, 나으리, 아직까지 깜깜무소식이옵니다.
큰일이구나. 이제 곧 있으면 납기일이거늘 어찌 이리 늦는단 말이냐. 안 되겠다. 내가 직접 찾아가서 무슨 일인지 알아보아야겠다.
발등에 불이 붙은 이찬은 봉준이가 있는 곳을 직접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그러고 서둘러 찾아갔는데 이럴 수가. 이찬은 그만 다리에 힘이 풀려서 땅바닥에 풀썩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봉준이의 집에 찾아가 보니 글쎄 이 녀석이 온데간데 없고 빈집만 덩그러니 있는 것입니다. 이찬은 황망한 마음에 마침 지나가는 나그네를 붙잡고 물었습니다.
여기, 이 집. 이 집에 사는 사람은 어디를 간 거요?
아, 여긴 나으리 말이오. 몇 달 전에 아주 크게 한몫 잡았다며 이사를 간다고 하였소. 어디였는지는 말하지 않았는데 하루아침에 모든 짐을 꾸려서 훌쩍 떠나버렸지 말이오. 한몫 크게 잡았는데 어딘가 도망치는 사람들 같았더랬지.
이찬은 나그네의 말에 봉준이가 자신에게 사기를 치고 야반도주를 하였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절친한 동기 봉준이에게 사기를 당한 것이지요. 충격에 빠진 이찬은 잠시 말을 잇지 못하였습니다.
이럴 수가. 큰일이 났구나. 이걸 어찌하면 좋단 말이냐.
이찬은 허탈한 심경을 안고 돌아왔습니다. 사기를 당한 것도 큰일이었으나 납기일이 다가오는데 정작 옷을 만들 재료인 비단이 없으니 눈앞이 캄캄했지요. 서둘러 사람을 파견하여 비단을 납품할 상단을 찾으려 해도 소용없었습니다. 조정에서 사용할 용량을 맞출 만한 대형 상단은 다들 터무니없는 가격을 불렀고 소형 상단은 물량을 맞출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궁지에 몰려 있었는데 하루는 뜻밖의 인물이 이찬을 찾아왔습니다. 다름 아닌 바로 옥련단의 단주 서영인 것입니다.
상의판관 나으리, 오랜만입니다. 지난번에 이를 사과드리고자 서신을 계속 보냈습니다만 도무지 답장이 없으셔서 제가 실례를 무릅쓰고 또 다시 찾아왔습니다.
서영은 그러면서 공손하게 절했습니다. 이찬은 사실 서영이 옷건 말건 신경을 제대로 쓸 수 있는 정신이 없었습니다. 헌데 서영이 아주 뜻밖의 제안을 하는 것입니다.
나으리, 최근 큰 곤경에 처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저 옥련단의 단주 서영은 지난번 나으리의 일갈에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여 이번 나으리께서 처한 문제를 제가 해결해드리고 싶사옵니다.
그것이 무슨 말이냐?
지금까지 저희 상단에서 차액으로 막대한 이윤을 챙긴 것은 사실입니다. 따라서 그 은혜를 갚아야 하는 것이 이치에 맞겠지요. 그렇기에 이번에 필요한 비단을 무료로 제공하겠습니다.
서영이 그리 말하며 시종들을 호출하여 비단을 가득 담은 궤짝 수십 개를 가져왔습니다. 이찬을 이를 뛸 듯이 놀라워하며 서영을 바라봤습니다.
그 말이 참말이느냐? 오냐, 그렇다면 다시 옥련단과 재계약을 맺고 조정의 비단을 전속으로 맡기겠다. 가격은 얼마를 쳐주면 되느냐?
나으리, 가격은 당연히 저번에 말한 그 가격으로 주시면 됩니다. 또한 저희 상단에서는 나으리를 돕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발벗고 나설 것이옵니다.
서영이 그렇게 말하며 깊게 허리를 굽히고 절했습니다. 이렇게 이찬은 봉준이에게 사기를 맞아 큰 곤경에 처했다가 구사일생으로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서영은 이찬의 성품에 푹 빠져서 적극적으로 구애하였고 이찬은 이참에 서영과 혼약을 맺어버렸습니다. 대형 상단의 단주인 서영과 혼약을 맺으니 이찬은 더욱 빠르게 재료를 수급하고 전반적인 품질을 올릴 수 있었지요. 이찬은 이와 같이 모든 것을 깔끔하게 정리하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속에 좋지 않은 껄끄러운 마음이 남아있었지요.
아무래도 그 녀석을 가만히 내버려 둬서는 안 되겠소. 이번에는 나를 속이고 넘어가겠지만 또 다른 피해자가 발생할 수 있지 않소? 당신이 혹시 그 녀석의 정보를 알아봐 줄 수 있겠소?
당연하지요. 사기꾼은 마음을 고쳐먹지 않는 이상 한 번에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주변 사람들을 속인답니다. 당연히 그대로 내버려둬서는 안 되겠지요. 제가 사람을 시켜서 알아보겠습니다.
서영은 상단에 밀정을 시켜 조선 어딘가에 숨어있는 봉준이를 찾아내었습니다. 봉준이는 경상도에서 또 중국산 비단을 싸게 납품한다며 다른 이들에게 사기를 치고 있었습니다. 이를 본 서영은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 없었습니다. 남편을 속여먹은 데다 여전히 사기를 치고 다니고 있으니 말입니다. 서영은 그래서 상단의 이름으로 봉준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를 모르는 봉준은 또 호구를 잡았다 생각하여 신나서 계약했지요. 하지만 이는 함정이었지요. 봉준이는 계약을 하기 위해 찾아갔는데 그곳에는 포졸과 이찬이 봉준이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곧바로 붙잡힌 봉준이는 지금까지 사기를 치며 모았던 재산을 몽땅 몰수당하고 감옥에 끌려가 형장의 이슬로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이후 이찬과 서영은 서로를 돕고 사랑하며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옛말에 견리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눈앞의 이익을 보면 탐내어 의리를 저버린다는 것으로 절친한 친구를 배신하여 이익을 추구한 봉준은 결국 화를 입고 말았지요. 반면 반성하여 마음을 고쳐먹은 서영은 새 사람이 되어 행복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 믿는 사람의 신의를 저버리지 말고 올바르게 살아야겠습니다. 우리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재미를 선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재미있는 영상도 많으니 즐겁게 봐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